돈복 터지는 그 생활 풍수 정보를 우리가 어떤 그 이론으로만 또 설명을 듣다 보면 긴가민가 하기도 합니다. 또 잘 기억이 그 안 되는 경우가 많죠. 그런데 구체적인 그 어떤 사례를 통해서 또 우리가 그 이해를 하게 되면 그때는 그 머리에 그 쏙 박히듯 각인 효과가 이게 또 아주 남다르게 됩니다. 썸네일 그 유영재 그 밥 먹는 모습을 보면요. 있던 그 복도 나가게 그 밥을 먹고 있는 게 딱 눈에 보입니다. 저렇게 그 밥상머리에 그 팔꿈치 하나를 그 대고 먹는 저런 습관, 돈복을 크게 그 나가게 합니다. 또 손을 그 올려놓고 먹다 보니 그 신체의 그 안정된 균형을 상징하는 그 양 어깨를 좀 보십시오. 좌우 그 어깨 대칭이 아주 확 기울어진 그 운동장의 연상이 되죠. 이런 경우 그 있던 복도 크게 그 불균형을 초래하기 때문에 복이 나갑니다. 식탁의 주의를 풍수학적인 그 관점에서 보면 그 중요함이 그 끝없이 그 설명이 될 정도입니다. 그만큼 그 적어도 그 복을 이야기할 때는 그 돈복이나 또 식복, 오복, 풍요, 영양공급 이런 주의가 모두 그 부여된 곳이 그 식탁이기 때문에요. 식탁에서 그 밥을 먹을 때 그 밥그릇을 한 손으로 그 들고 먹는다든지 손 하나를 그 썸네일처럼 탁자에 저렇게 올리고 그 밥 먹는 습관, 이런 게 모두 그 거짓팔자로 그 굴러가게 만드는 우리가 꼭 피해야 되는 그 식탁에서의 그 자세입니다. 식탁에서 그 싸울 일도 없어야 합니다. 식탁에서 그 싸우는 집 치고 그 잘 되는 집 없죠. 그 시간이 아마 서로 그 가족들 간의 얼굴 볼 시간들이라 우리가 또 혼동하기 쉬운데요. 그러다 보니 그 그동안 쌓여 있는 걸 그 식탁에서 풀게 되는 그런 집들이 많습니다. 자연 그 소리가 날 일도 더욱 빈번해지고요. 그런데 그 식탁의 돈복 터지는 그 풍수 지위 탓에 식탁에서 그 언짢은 대화라든지 서로 그 반목하게 될 그런 대화, 또 서로 그 말다툼으로 또 이어질 또 이런 것 등은 모두 그 사람의 그 돈복이나 또 행운을 크게 그 밖으로 새게 만듭니다. 집안의 그 망조도는 그 지름길과 마찬가지입니다. 물론 그 유영재 이런 그 짧은 그 순간의 그 인생의 몰락이 식탁에서 그 복 나가는 저런 습관 하나 때문이라고는 물론 말을 할 수 없죠. 식탁과 다른 또 거실의 그 주의도 있습니다. 거실은 그 식탁의 주의와는 좀 결이 다른 그런 그 풍수적인 주의를 갖습니다. 거실은 그 집안 전체의 그 복이라든지 특히 그 가족 구성원들의 그 유대와 특히 그 깊은 연관이 있죠. 유영재가 그 거실에서 그 궁시렁궁시렁 많이 하잖아요. 뭐 관리비가 많이 나온다든지 아내 살이 뭐 흐느적거린다든지 이런 소리를 그 거실에 앉아서 해서는 안 되죠. 그런 지적질은 그 조용히 그 방에 들어가서요. 방문 그 쳐닫고 해야 합니다. 그나마 좀 나은 일이 됩니다. 하긴 또 뭐 그런 기본적인 소양이 있는 사람이라면 또 그런 짓 자체를, 아내에게 그런 잔소리 자체를 또 안 하겠지만요.
거실에서의 그 잔소리는 가족 간의 그 유대를 깨트리는 제일 그 안 좋은 공간이 그 거실이거든요. 이번 그 유영재의 그 처형 몹쓸 짓이 주는 그 충격이 이게 아주 역대급인 그 이유가 있죠. 시청자들이 더 충격받은 부분은 아마도 또 이런 면이 아닐까 싶어요. 바로 그 최근까지 그 화면에 비추어진 그 선우은숙 유영재 부부의 그 영상의 그 잔상이 시청자들 그 머리에서 그 채 지워지기도 전에 굉장히 그 짧은 순간에 그 너무 그 대조적인 그런 상황이 그 펼쳐지다 보니까요. 여기에 또 적응을 못하는 그런 그 부적응이 주는 그 괴리가 컸던 그 이유도 있습니다. 화면창에 비친 모습도 하나의 그 영상 서비스 그 상품을 시청자들이 그 시간을 들여서 또 시청이라는 그 구매행위를 한 것과 마찬가지잖아요. 그런데 그 구매행위의 그 결과가 광고와 다른 그 영상에 그동안 그 비친 것과 다른 그런 내용을 일종의 그 썩은 상품을 그 속아서 구매한 것과 마찬가지라는 거죠. 우리가 여기에서 또 유영재가 그 운이 지지리도 없는 사람이 아닌가 싶은데요. 이건 그 사람의 운이라기보다는 유영재가 가지고 있는 그 성에 대한 그 올바르지 못한 그런 인식이 더 큰 이유가 되겠죠. 여기서 오히려 그 운만 놓고 보면요, 굉장히 그 역설적인 대목이 또 나타납니다. 유영재는 그 운이 너무 좋아서 이런 그 파국을 앞당기게 된 그런 측면이 크다는 것입니다. 그동안 그 초대 여가수들에게 그 자기가 진행하는 그 프로그램에서요, 굉장히 과한 그 신체 접촉이 반복이 되잖아요. 그런 것들이 그냥 그 유야무야 넘어간 그 관행이 이게 유영재에게는 그 운이었던 것이죠. 그 운이 그 잘못된 형태의 그 반복이다 보니 인생을 그 불운으로 또 안내하는 그런 그 파국이 되었던 것이죠. 유영재가 기가 막히게 그 운이 좋았었다라는 그 반증 몇 가지는 씨비에스에서 어찌됐건 그 더 나은 조건으로 그 에스비에스로 그 이적을 하잖아요. 마치 그 등용문에 그 오르듯이 성공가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. 이때 유영재는 과한 그 자아도취의 그 늪에 빠지게 됩니다. 이때 유영재가 그 절제가 잘 됐더라면 더 승승장구 이름을 날릴 그 아나운서가 될 그런 기회가 있었을 것입니다. 그런데 그는 그 일시적인 그 성공의 꿀맛에 취합니다. 그리고 자아도취의 그 깊은 병에 더 빠져들어갑니다. 그래서 그 초대 여가수들을 불러놓고 마치 그 자신이 대동하고 거느리고 자신이 그 무대의 그 주인공인 마냥 그 무대를 그 광적으로 그 휘젓고 다니잖아요. 이런 것 등이 훗날 또 그의 그 야수짓에 마치 그 마약처럼 또 작용을 하게 된 거죠. 결국 한 인간으로서의 그 유영재의 그 죄에 대한 그 왈가불구보다는 저는 그 이번 그 유영재의 사건에서 우리에게 그 중요하게 안겨주는 그 교훈도 굉장히 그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이런 교훈이 우리에게 또 더 피부로 와닿을 수 있죠. 교과서 같은 그런 그 학습보다는요. 우선 누구나 큰 그 기회가 그 찾아온다는 것입니다. 그렇게 큰 그 운, 큰 그 돈복, 큰 그 기회가 찾아올 때는 마치 그 귀신에 홀린 듯이 그렇게 일이 잘 풀리는 쪽으로 진행이 된다는 것입니다. 일이 그렇게 잘 풀리니까요. 왕년에 그 이름을 날리던 그 여배우로부터 그 팔 일 만에 벼락같이 그 결혼 승낙도 받잖아요. 이게 운이 없으면 그 될 일이 아니죠. 그만큼 그 운이 그 자기 편이 되어주는 그 시기인 것이죠. 그런데 그런 운이 들어왔을 때 운을 받는 그 사주체의 주인인 우리 스스로의 그 행동과 또 처신이 이게 중요해진다는 것입니다. 예를 들어 복을 내밀치는 그런 습관이 이 시기에 그 반복이 된다든지, 누군가 나의 그런 행동으로 타인에게는 그 피눈물을 흘리게 하는 그런 짓이 또 반복이 된다든지, 이렇게 되면 그 좋았던 운이 자신을 그 불운의 그 묘자리로 그 구덩이로 또 이끄는 그런 그 행운 속에 숨어있는 그 불운을 초대하는 또 그런 짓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.